안녕하세요, 가인입니다. 아, 이번에 그 제가 돌싱포맨 누가 재혼을 할지 한 사주를 한번 전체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어, 탁재훈 씨, 탁재훈 씨 사주 한번 볼게요. 탁재훈 씨가 본명이 아니잖아요. 본명은 배성우 씨로 되어 있고요. 오십다섯 대시네요. 오십다섯. 이분 자체 사주 내에 형살이 있어요. 형살. 형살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개가 굉장히 강합니다. 화개살도 있고 또 한 가지는 도화까지 있어요. 그래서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laughs> 솔직히 말하면 <laughs> 그래도 할래. 내가 마누라 입장에서는 사는 동안에 항상 불안불안한 어, 소지가 좀 있는 남편감이에요. 우선은 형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불법적인 일을 할 경우에는 자주 문제가 그 발발이 돼요. 어, 불법적인 거. 그러니까 운전도 조심하셔야 되고, 예전에 한번 도박으로 크게 실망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어, 사주상의 형살이 깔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화개와 도, 도화가 강하니까 음, 물론 직업이 연예인이기도 하지만 연예인이기도 하지만 너무 강해요. <laughs> 너무 강하다 보니까 주변에 항상 음, 작은 사람부터 큰 사람, 필요한 사람, 필요 없는 사람까지 주변에 너무 많은 사람이 있다. 그래서 인간 정리가 조금 이분한테는 좀 필요하다. 아마 어, 힘든 일을 몇 차례 겪으셨으니까 자기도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간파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그래서 도화라는 그 기운이 어, 이런 거예요. 조금 방탕, 잘못하면은 방탕해질 수 있어요. 이 도화의 기운을 잘 썼을 때는 내가 주변인의 인기와 어떠한 관심을 받아서 연예인이 된다든가 아니면 영업적인 거, 사업적인 일에 잘 쓰면 좋겠지만 잘 쓰지 못하고 너무 도화에 치우칠 경우에는 오히려 내 일상적인 생활에 방탕함이 올 수 있다. 항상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이분은. 그래서 언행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형살, 화개, 도화가 만만치 않게 내 사주 내 기둥 안에 그득하게 들어있어. 그러니까 항상 행동 조심이나 언행 조심. 그런데 성향 자체도 사주를 떠나서 타고난 성향 자체도 장난기가 너무 많으세요. 음, 장난기가 너무 많으시고, 그리고 또 의외로 조금 겁도 많아요. 애기 같은 성향이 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한 우리 배성우 씨, 탁재훈 씨죠. 배성우 씨 올해 임인년 들어오시면 삼재가 시작이 돼요. 이 그 원숭이띠들의 삼재는 제가 오히려 하시는 일에는 되게 활동성이 열리는 삼재다. 어, 이 활동성이 열리는 것들에 의해서 돈도 조금 금전적인 상황도 나아질 수도 있다. 그런데 이 원숭이띠들 삼재가 어, 형살을 또 충살을 함께 동반하기 때문에 대인관계나 불법적인 행동 이런 것들은 매우 조심해야 된다. 특히나 부부관계가 소홀하신 분들은 부부 사이에 조금 집중하자, 이런 얘기를 띠운세 하면서 드렸었는데 마찬가지죠. 탁재훈 씨도 하는 일에 있어서는 조금 더 활동성은 열릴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뭐 한두 개쯤 더 맡을 수도 있는 운기는 들어와요. 그런데 문제는 형살과 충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올해 정말 내가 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인간관계도 불필요한 것들을 차단하지 않고서는 구설이라든가 또는 어떠한 악성 루머나 댓글, 형살을 유발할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개인적인 주변의 인간관계를 많이 조심하시면서 가셔야 할 필요가 꼭 있는데, 아직까지 올해에는 내가 배우자를 만난다, 인연궁이 들어온다, 요것은 약합니다. 요것은 약하고 올해 내년 오십육 세, 오십칠 세, 아, 이분이 음, 제가 보기에는 지금 도화와 화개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어, 배우자를 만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래도, 그래도, 어, 혼자인 것보다는 조금 배필을 만났으면 하는 바람에서 시기적으로 한번 따져본다면 오십칠 세, 오십팔 세 삼재가 나가는 해운년이죠. 그래서 오십칠 세에서 오십팔 세에 내가 인연궁을 잡는다면, 어, 가능하고, 또 하나는, 음, 육십일, 환갑 육십일에서 육십이, 그래서 빨리 들어오는 건 오십팔, 오십칠, 오십팔, 그리고 두 번째 들어오는 건 육십일, 육십이. 요때에는 내가 조금만, 어, 행동을 자중하고 조금 장난기 그러한 모습, 언행을 조심한다고 하면 충분히 배필궁, 인연궁을 만날 수도 있지만 올해는 어렵다, 내년도 어렵다. 오히려 올해는 행동 조심하자 하시는 일은 작년에 못지않게 많이 바빠지실 걸로 예상을 합니다. 지금까지 탁재훈 씨, 배성우 씨, 홍기 사주에 관한 가인이의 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